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굴착기 조종사들의 건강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설 현장을 누비며 거대한 장비를 조종하는 멋진 모습 뒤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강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굴착기 기사들은 다른 직업에 비해 비만율이 높고 온몸이 아픈 직업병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멈출 수 없는 살과의 전쟁. 굴착기 조종사들이 살찌는 이유, 대체 뭘까요? 첫 번째는 불규칙한 식사와 운동 부족입니다. 새벽부터 현장에 나가야 해서 아침을 거르거나 작업 중에 틈틈이 먹는 간식과 잦은 야식으로 칼로리 섭취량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게다가 장시간 좁은 운전석에 앉아 있다 보니 몸을 움직일 시간이 거의 없죠. 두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새벽에 출근하고 야근까지 하다 보니 잠잘 시간이 턱없이 부족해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식욕을 참기 힘들게 만드는 호르몬이 분비돼서 결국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이. 굴착기 기사들의 숨겨진 고통, 직업병. 비만 외에도 굴착기 조종사들을 괴롭히는 질병은 또 있습니다. 우선 여름철 에어컨을 강하게 틀고 작업하다 냉방병에 걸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심하면 두통과 소화불량으로 작업에 집중하기 어렵게 되죠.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하루 종일 조이스틱을 움직여야 하니 어깨, 팔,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미세한 진동이 계속 전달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기사님들이 허리디스크 같은 만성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어요. 삼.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할 때. 이런 문제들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을 넘어 현장 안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이 아프면 작업 능률이 떨어지고 사고가 날 위험도 커지니까요. 굴착기 기사님들의 건강을 위해 우리 사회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합니다. 꾸준한 건강검진, 현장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교육, 그리고 진동을 줄여주는 장비 개선과 충분한 휴식 보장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굴착기 기사님들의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